이재명 결국은 살아서 청와대 주인이 될까라고 하는데요. 글쎄요, 검찰 쪽에서는 지금 배임 적용을 안 하는 분위기로 흐르고 있다라는 게 현재까지 제가 개인적으로 취재를 이 서초동 법원 검찰 쪽에 취재를 해봐도 그렇고 검찰 쪽에서도 상당히 뜸을 들이는, 예, 그러면서도 그 밑에 이제 휘하 등장인물들이 있죠. 유동규, 남욱, 뭐 정영학 이런 사람들한테는 확실하게 뇌물 공여, 뇌물 수수, 배임 이런 걸로 지금 올가매고 있는데요. 자, 이게 그야말로 도마뱀 꼬리 자르기 식의 이재명한테는 불똥이 안 튀게 하고 책임 소재를 다 유동규 이하, 김만배, 정영학, 남욱 이런 사람들을 몇 명을 쳐내는 선에서 끝나는 거 아닌가라고 우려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네, 토미리스님은 왜 갑자기 제가 박사님인가요? 라고 물어보죠. 저 개인적으로 <laughs> 궁금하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박사 학위가 있습니다. 제가, 예, 뭘 전공했냐고요? 네, 저는 미디어 경영학입니다. 예, 경영학 중에서도 미디어, 제가 기자 생활을 오래 했으니까 30년을 한 바탕으로, 예, 미디어 경영학을 전공을 해서, 예, 학위가 있습니다. 네, 오디오 상태 좋고 이슈 전력 좋습니다. 예, 고길동님 아주 감사드립니다. 예, 자, 관련 기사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재명의 선근 검찰 배임형이 적용이 어렵다라고 지금 돼 있죠. 예. 이렇게 되면은 뭐 이렇게 검찰 쪽에서 자꾸 선을 그으면 그을수록 특검에 대한 국민들의 그 염원, 예, 검찰에 대한 불신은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고무풍선하고 똑같습니다. 풍선을 이쪽으로 누르면 누를수록 다른 데가 튀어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렇게 자꾸 검찰이, 지금 검찰은 뭐 누가 뭐래도 문재인 정부의 검찰이죠. 네, 그러고 윤석열 쪽에 있는 사람들은 다 죄다 쳐내고 이제 누굽니까? 추미애 때부터 이미 그 색채를 다 그쪽 색채로 물들었지 않습니까? 네, 지금 검찰총장 누굽니까? 김오수 총장 마찬가지죠. 예, 박범계 법무부 장관, 김오수 총장의 그 라인으로 주요 보직, 서울중앙지검장은 뭐 당연히 물론이고요. 그러니까 저런 결과가 이제 나오는데요. 글쎄요, 뭐 저렇게 그냥 해도 점점 점점 특검의 필요성이 더 높아진다는 또 다른 그 반대 급부는 있기 때문에 한번 우리가 그 귀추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책적 판단과 사익 추구 없다. 예, 이재명의 되도록이면 배임을 안 씌우려고 하는 게 정책적 판단이었다. 무슨 얘기죠? 네, 1522억인가요? 1822억이죠. 그거만 성남시에 갖고 오고 나머지는 니들이 알아서 해라. 확정이익, 1800억에 대한 확정이익만 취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재명의 정책적 판단인데, 정책적 판단을 갖고 글쎄 그걸 배임으로 씌울까라고 하는 게 이제 검찰 측의 판단이라는 얘기입니다. 단지 사익 추구는 없었다. 즉 이재명을 비롯한 이재명 그 왼팔 오른팔 애들이 돈을 먹고 저런 거 하지는 않았다라고 검찰 측에서, 글쎄요, 정말 그럴까요?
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대로 배임은 상당히 포괄적으로 법이 적용이 됩니다. 기업체의 CEO들이 실제로 배임, 업무상 배임죄로 가서 교도소에 몇 년 살다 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뭐 이름 대라면 될 수 있을 정도로 그분들한테는 회사 판단의 경영상의 미스, 실책으로 인해서 마땅히 벌어야 할 기업에 해를 끼쳤다. 즉 벌어야 될 돈을 못 벌고 마찬가지로 반대로 회사에 금전적인 손해를 끼쳤다라는 게 업무상 배임 혐의로 적용이 돼서 실제로 실형을 살다 온 경우가 있습니다. 저렇게 상당히 포괄적으로 배임이 적용이 되는데 이번 경우에는 또 그렇게 얘기를 안 하죠. 정책적 판단이고 사적으로 돈을 받은 그 흔적이 없고 이 증거가 없기 때문에 배임 적용 어렵다라고 하는 게 지금 검찰 측에서 솔솔 지금 흘러나오는 얘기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상당히 여론을 떠보는 그런 형국인 거죠. 이렇게 해서 정말 여론이 무슨 얘기냐라고 불같이 쳐올리면 또 슬쩍 또 검찰은 또 한 발 뺍니다. 예. 검찰이고 법원이고 여론의 그런 그 영향을 사실은 많이 받습니다. 철저하게 법리 적용을 해야만 함에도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도 사실은 그런 거 아닙니까? 어떻게 헌법재판관의 전원 다 그렇게 탄핵을 인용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때 그야말로 여론 또 모든 언론이 다 탄핵을 받아야 마땅하다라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헌법재판관 김정미인가요? 예, 이 낭독문을 읽은, 네, 김정미 그 재판관을 비롯한 모든 사람이 다 거기에 숟가락을 얹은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론의 그 법원뿐만 아니라 검찰 수사도 이렇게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 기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작은 제목이요. 법조계에서는 혐의 없다 단정은 아직 이르다. 그렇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얘기죠. 야, 너희들 벌써부터 혐의 없다고 저렇게 이 결론을 지으려고 하느냐. 지금 여러 가지 정황이 또 속속 나오는데 배임 적용이 어렵다는 말은 안 될 말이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유동규에는 배임 혐의를 또 추가적으로 기소를 했습니다. 배임액이 수천억 원에서 650억 플러스 알파로 줄어. 왜 줄었을까요? 예, 이재명의 배임 혐의를 벗겨주기 위해서는 배임 액수는 줄여야 되는 것이죠. 예, 법원에서 이제 잘잘못을 가릴 때 요 배임 액수, 그다음에 배임이 누구의 책임인가를 가리기 위해서는 배임 액수는 줄이되 유동규라든가 남욱 이런 사람들한테는 확실하게 배임이라든가 뇌물 공여, 뇌물 수수를 이렇게 적용을 지금 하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인데요. 네, 이재명의 배임 피해가는 중앙지검 이 기사도 있죠. 네, 그 기사를 한번 다시 보시고요. 그건 이제 다음 세 번째로 그럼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성남도시공사가 유동규 화천대유 배임 공모정황 발견. 예, 이 기사는 넘어가겠습니다. 이재명 배임 피해가는 중앙지검, 요 그 다음 기사가 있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법조계가 이재명을 뺀 수사는 비상식적. 일반적인 법조계는 지금 대략적인 분위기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가고 있는데 오직 지금 서울중앙지검만이 이재명 배임을 피하기 위해서는 지금 안간힘을 쓰고 있다라는 것이 아주 눈에 확 띄는 대목인데요. 예, 이 도표 잠깐 더 보겠습니다. 검찰이 밝힌 대장동 4인방 주요 혐의. 4인방 아마 여러분들이 이 시험 문제 출제하면 다 맞추겠죠. 유동규, 김만배, 남욱, 정영학. 정말 국민적인 그 4인방입니다. 네. 자, 요 사람들의 주요 혐의가 배임이 일단 유동규가 화천대유 등에 유리하게 공모지침서를 작성을 했고 화천대유가 우선협상자 선정되게 배정을 했다는 얘기고요. 또 최소 651억 원의 이익을 제공하고 그만큼 공사에 손해를 끼쳤다라고 유동규는 딱 그렇게 공소장에 제시가 돼 있는데 나머지 사람은 이제 배임의 공범입니다. 공범. 배임을 할 수 있도록 돈을 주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협의를 했다 이 얘기죠. 자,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유동규에게 700억 원을 약속하고 5억 원을 제공했다. 예, 요거는 뭐 검찰 수사에서 사실인 걸로 드러났죠. 남욱은 어떻습니까? 유동규에 3억 원을 제공한 것도 남욱이 또 실토를 했다는 문제니까 다 이건 이제 팩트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정영학과 더불어 유동규에게 실제로 돈을 제공을 했다라고. 그래서 유동규의 시인 배임과 이를 공범으로 여길 만한 3명의 인물을 합해가지고 지금 대장동 4인방이라는 말이 벌써 한 두 달 전부터 이제 떠도는 얘기였죠. 네, 여기서 배임이 끝날 것 같은 수사 분위기다. 이 배임의 유동규 뒤에는 당연히 성남시장이라는 최종 의사결정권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끝낼 것 같은, 네, 그런 분위기가 지금 감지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오늘 이슈 원톱으로 지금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 기사를 보시죠. 관련 기사. 예, 요거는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유동규가 김만배 하나만 주고 다 가져가라. 이 얘기도 마찬가지로 배임의 아주 중요한 그 요소로 지금 보고 있죠. 하나만 주고 하나만이 뭘까요? 그 밑에 글씨가 써 있죠. 임대주택 용지. 임대주택 용지는 요걸 따로 우리가 어디 쓸 데가 있으니까 요거만 하고 너희들은 다 갖고 가고 이 필지가 이제 몇 필지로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그 필지에서 돈을 어떻게 얼마가 몇천억이 벌었던 너희들이 알아서 갖고 가라 라고 했던 것이 바로 녹취록에 저렇게 들어있고, 예, 구속영장에 저렇게 돼 있습니다. 김만배, 남욱, 정민용이 어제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죠. 네, 그리고 유동규는 651억 배임을 추가 기소를 했는데, 화천대유 측이 사업자가 선정되도록 배점을 불공정하게 조정을 했다. 예, 이게 유동규인데, 저 유동규 이른바 도시개발공사 본부장 선에서 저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까? 화천대유가 꼭 선정되도록 저렇게 모든 조항을 고친 게 유동규 선에서 가능하다고 믿는 분이 얼마나 될까요? 예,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뒤에 최종 결정관과가 최소한도 묵인을 했거나 아니면 승인을 했다는 그런 정황은 글쎄요, 저만의 생각일까요? 네. 네, 다른 기사가 또 있습니까? 네, 김만배 또 있습니다. 대형 건설사 참여를 제한해달라 요구를 했는데 이게 그대로 돼 있죠. 왜? 자기는 그야말로 화천대유라는 게 생긴 지도 급조한 그런 부동산 개발업체 아닙니까? 디벨로퍼 아닙니까? 여기에서 대형 건설사 참여를 하면은 자기들의 발언권, 자기들의 지분, 자기들의 비중 이런 것들이 다 약해질 것을 우려를 했기 때문에 대형 건설사 참여는 제한해달라라고 요구를 했는데 그것도 다 누가 유동규가 다 받아들여줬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배임과 이 공동정범 관계가 형성이 된다라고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네, 이건영 님이 제가 해야 될 말을 대신을 했네요. 11시에는 김광일쇼 대신에 김동원의 하이파이브로, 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차마 제가 제 입으로는 얘기 못했는데 우리 이건영 님이 오늘 처음 뵙는 이름, 조남인데요. 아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예, 앞으로는 이렇게 될 겁니다. 저희들이 이제 불과 두 달하고 일주일 밖에 안 지났습니다. 이 개국을 한 지가. 네, 이제 뭐 서서히 그런 분위기가 감지가 되죠. 네, 우리 이건영 님의 말씀이 꼭 그렇게 아마 한 6개월 정도, 보통 이렇게 한 채널을 만들면 최소한도 6개월, 통상은 한 1년 정도 가야 이렇게 인지도가 쌓이고 그러는데, 예, 두 달 만에 저희가 쌓인 그 신뢰도와 인지도는 꽤 빠른 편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건영 님의 저 말씀대로 그렇게 차근차근 앞으로 나아가 보겠습니다. 네. 소리샘님, 피터 홍님, 아주 많은 분들이 또 메시지를 보내고 계신데요. 군사, 법원, 검찰, 경찰, 언론 전 분야의 99%를 장악하고 있는 공산주의에게 멋대로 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정권을 잡으면 저렇게 멋대로 할 것입니다. 라는 얘기로 저는 받아들이겠습니다. 소리샘님은 진실 정의가 죽은 상태, 죄 없는 대통령을 45년 구형한 윤모모를 우파 대통령으로 열광하는 사람들이 있으니, 그렇군요. 네, 이건 윤석열 후보의 지난 이 행동, 지난 이 언행들이 적합하지가 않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